은혜로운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 모두의 우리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경 말씀, 오늘은 창세기 사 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가인에 대해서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중요한 것은 한 사람이 어떻게 무너져 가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인을 통해서 반면 교사를 삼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 이야기가 중요합니다. 가인과 아벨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가인은 바로 아담과 하와의 첫 아들이었습니다. 가인 다음에 이 아담과 하와는 아벨을 낳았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같이 가인은 농사를 짓는 농사꾼이었습니다. 아벨은 목축업을 하는 목자였습니다. 둘이 자신들의 일을 열심히 한 다음에 하나님께 예배했습니다. 아벨은 자신의 양 중에서 첫 소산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향기로운 향을 맡으라고 그 기름으로 같이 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냅니다. 하나님이 그 아벨의 제사는 받아줍니다. 가인은 농사지은 것 중에 일부를 하나님께 바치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받지를 않았습니다. 가인은 화가 나서 분노하고 낯빛같이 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인에게 묻죠. 왜 너가 낯빛까지 변하냐? 너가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선한 것을 행하였, 선한 것을 행하였으면 왜 낯빛이 변했겠느냐? 너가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리느니라. 죄가 너를 덮치려고 하니까 너가 죄를 다스려야 된다라고까지 경고를 합니다. 가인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경고까지 했지만 가인은 사람들의 낯을 피해서, 부모의 낯을 피해서 동생 아벨에게 들로 나가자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들로 데리고 나가서 동생을 쳐 죽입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이고 인류 최초의 존속 살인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인에게 묻습니다. 너 아우가 어디 있느냐?
가인이 놀라, 놀라운 말로 하나님께 농담조로 대들듯이 얘기합니다. 내가 동생 지키는 자입니까? 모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농담조로 거짓말을 하면서 대들듯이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너가 동생을 죽이고 동생의 피가 땅에 떨어졌으니 하면서 가인이 저주받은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너가 땅에서 아무리 너가 죄를 벌이는 그 바닥에서 노력해봤자 너는 거둘 것이 없게 될 것이고 죄의 자리에서 너는 유리방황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가인의 이야기 속으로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죄의 속성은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더 악화되고 확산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보십시오. 사회적으로 죄는 더 확산됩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있어서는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범죄를 하지 않아요. 뱀이 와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죠. 그 유혹을 받아서 어, 죄를 범합니다. 근데 가인은 어떻습니까? 본인이 적극적으로 어, 음모를 꾸미고 그리고 죄를 범하고, 그 다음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왜 선악과를 먹었냐 했을 때 뭐, 뭘 얘기합니까? 어, 변명을 해요. 근데 가인은 변명을, 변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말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엄위로우신 하나님을 농담조로 대하면서 대들듯이 내가 동생 지키는 자입니까? 하고 덤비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 더 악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죄는 점점 더 악해지고 확산이 돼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노아 홍수의 심판을 받는 지경에까지 이르고 하나님은 인간 지은 것을 후회하셨다라고까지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에게 있어서도 죄를 한번 지으면, 거짓말을 한번 하면 더 여러 말의 거짓말을 해야 되고 더 거짓말쟁이로 변해간다는 것 같이, 우리가 어떤 잘못을 범하고 죄를 범하는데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면 사람의 심성이 점점 악해져 간다는 것입니다. 악을 쌓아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너희들 악을 쌓은, 악, 쌓은 악에서 악을 내고 선인은 쌓은 선에서 선을 낸다 한 같이, 사람이 자기 악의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면 점점 더 악을 쌓아가고 더 악해져가고 더 사람이 부정적으로 돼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했다 생각됐을 때 우리 철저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악도 쌓아가지만 사람은 선도 쌓아갑니다. 여러분 주변을 보시면, 여러분도 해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남을 위해 좋은 일을 하면 그 사람도 좋아하지만 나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 점점 더 선에 대한 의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봉사하는 사람들은 보통은 평생 봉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봉사가 주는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도 보면 여러분들 성도들이 봉사하는 분들 보면 보통 한, 한 가지 일만 하는 거 아니에요. 교육부서에 봉사하면서 또 다른 부서도 봉사하고, 심지어는 우리 성가대도 여러 성가대 <laughs> 찬양대에서 봉사하는 분들이 계세요. 왜 그러냐면 그분이 봉사하고 선을 행하면 그분에게서 선한 향기가 나게 됩니다. 선한 모습을 보게 되죠. 그래서 여기저기서 그분을 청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그분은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분이 여러 군데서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본인이 더 봉사하고 싶어서 본인의 자원에서 되는 것도 있지만 주변에서 그분을 더 필요로 해서 여기서도 원하고 저기서도 원하고 하기 때문에 자꾸 더 많은 선한 일에 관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 번 선한 일을 한 것이 다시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되고, 그리고 그의 선한 영향력이 더 커져서 더 선한 영향력이 여기, 여기저기에서 더 그 사람을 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에게서 느껴지는 향기는 다른 향기가 나는 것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것이지. 근데 한번 이 악한 행동을 하고 나쁜 행동을 하고 악다구를 하면 그 다음에 자꾸만 그 어린아이들 자라는 거 보세요.
한번 악다구를 하고 나쁜 말을 사용하는 아이들은 점점 그런 쪽으로 가게 됩니다. 더 부정적인 것을 쌓아서 더 부정적인 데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어려서 어떤 선한 방향의 일을 하고 사람들의 칭찬을 받은 아이들은 점점 더 선에 대한 의지가 생겨나게 되고 선을 더 쌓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받아야 될 교훈은 뭐냐면, 우리가 율법적으로 선을 하려는 그런 의지보다는 성령의 감동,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려고 노력을 하면서 우리가 선의 의지를 가져가면 우리가 더, 더, 더욱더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변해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선에 서 있습니까? 계속 선에서 선을 쌓아가는, 선의 의지를 키워가는 길에 있습니까? 아니면 감동도 은혜도 잃어버리고 짜증을 내고 그리고 냉담해지고 거기서부터 점점 더 나쁜 쪽으로 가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또 하나 살펴볼 것은 뭐냐면, 왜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 받아주시지 않고 아벨의 제사는 받아주셨을까? 여기에 대한 설명이 참 많습니다. 이스라엘은 전통적으로 유목민이었기 때문에 피의 제사를 드렸어요. 속죄 피의 제사를 드렸죠. 그리고 속죄 피의 제사가 중요했죠. 아벨은 피가 있는 피의 제사를 드렸고 가인은 그러지 않아서 안 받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피의 제사만 받지 않, 받는 것이 아니고 농산물로 드리는 제사도 받았어요. 그래서 포도주로 바치는 전제구도 있고 매일 빵을 구워서 어, 드리는 어, 진설병을 드리는 제사도 있었죠. 단순히 가인이 농산물로 제사를 드려서 받으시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근데 어려운 것은 여기에 분명히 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았는지 설명이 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았을 것 같습니까? 유대인들은 금방 알았을 것 같아요. 이 성경을 기록한 사람은 유대인들이 읽으라고 기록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읽기 위해서 기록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금방 알지 않았을까?
아벨은 단순히 양의 제사를, 피해 제사를 드린 것이 아니라 자기가 목자로서 키운 것 중에 맏배, 첫 양을, 첫 가축을, 가장 소중한 거죠. 첫 예물을 자기 것으로 삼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거라 생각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바친 거예요. 정성을, 마음의 태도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아벨의 마음 태도는 하나님이 자기 인생의 넘버 원이라는 것입니다. 비교할 수 없는 넘버원. 자기 삶의 결과를 제일 먼저 드려야 될 대상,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자였습니다. 모든 존재들은 그 이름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형제에게 대하는 거하고 부모에게 대하는 태도는 다르잖아요. 부모라는 이름이 갖고 있는 존재의 이름값이 있는 것입니다. 그 이름값에 맞는 합당한 대우와 태도를 우리는 하면서 살아갑니다. 친구를 대하는 거하고 내가 배우는 선생님을 대하는 것이 다르죠. 선생님이라는 이름에 합당한 예를 표하는 것입니다. 아벨은 하나님이라는 거룩한 하나님이라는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릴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 이름에 합당한 예배를 드릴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가인은 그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지 않는 자였어요. 그 뒤에 이야기에서 보면 그가 어떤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 줄 알잖아요. 네 동생이 어딨냐 하니까 내가 아벨을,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마음의 태도를 보여주고 있죠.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은 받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걸 받아주면 계속 그런 태도로 보이기 때문에 받지 않으셨던 거죠. 교훈하는 거죠. 근데 실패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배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실패, 자기 실수에서 배우지 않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 성장하는 사람들, 살아가면서 성숙해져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자기의 실패, 자기의 실수로부터 배우는 사람들. 가인은 배우지 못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이 그의 낯빛이 변하고 그런 것을 보고는 가인 안에 어떤 마음이 있는 줄 아시고 왜 얼굴색이 변하냐? 너가 선을 행했으면 그러겠느냐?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문 앞에 엎드리느니라. 죄가 너를 덮, 문 밖으로 나오면 너를 덮치려고 오솔이나 무슨 이런 굴이 있으면 이 범들이 그 굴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잖아요. 나오면 물어가려고. 그러듯이 죄가 너를 덮칠 것이다. 그런 죄를 보고 너가 다스려야 된다. 그렇게 했는데 배우지 않죠. 가인은 동생을 사람들의 눈길이 없는 들로 데려가서 죽이는 것입니다. 배우지 않는 자, 자기의 죄와 자기의 잘못으로부터 배우지 않는 자, 회개하지 않는 자는 악을 더 쌓아가고 되고 결국은 이렇게 파멸에 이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에 제가 예배에 대해서 설교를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에 예배의 중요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배에 실패하는 사람에게 어떤 결과가 오는지. 그 예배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예배가 살아있어야 됩니다. 가인에게는 예배가 살아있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봐야 될 문제는 뭐냐면 가인의 범죄의 결국 중요한 요인은 뭐였습니까? 가인이 화가 나고 동생까지 죽였던 이유는 뭐냐면 원죄의 죄성이 그에게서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말에 속아서 선악과를 먹죠. 자기가 하나님처럼 인정받고 싶은 욕구, 자기가 남보다 더 낮게 인정받고 싶은 그런 이기적인 교만, 그 원죄의 죄성이 지금 가인에게 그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동생하고 제사를 같이 드리는데 자기가 더 잘했다고 인정받아야 되는데 자기는 인정받지 못하고 동생이 인정받는 거예요. 단순한 이야기지만 인간의 마음 안에 있는 근원적인 그런 욕구가 뭔지를, 죄성의 욕구가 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은 욕구, 그것을 교육적으로 잘 이렇게 활용해서 아이들을 적절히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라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더 선한 욕구를 갖게, 선한 동기를 갖도록 교육하라고 얘기하고 있죠. 근데 그 인간의 그 욕구는 이기적인 교만, 죄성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그 항상 사람 사이에 갈등을 불러일으킨다는 것입니다. 내가 최고가 되려고 하는, 내가 최고로 인정받아야 직성이 풀리는, 자기가 최고로 인정받지 못했다는 것 때문에 지금 가인은 분노하고 분노가 더 커져서 최초의 살인자가 되고, 그래서 가인이란 말은 다른 말로는 살인자라는 말로도 사용됩니다. 가인의 후예라는 것은 바로 죄인의 후예라는 그런 말로도 사용이 되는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예전에 대학 다닐 때 동기 형이 있었어요. 나이가 좀 많았는데 늦게 대학을 들어왔어요. 인생을 좀 방황하면서 사는 형이었는데 이 사람은 서울대학을 두 번이나 붙었어요. 서울대 다니, 두 번이나 다, 다니다가 졸업을 못하고 조금 다니다가 또 방황해서 그만둬 버렸다가 다시 또 어, 서울대 붙었는데 또 다니다 그만뒀다가 연세대학도 두 번이나 붙었어요. 연대 의대를 붙었는데 좀 다니다가 또 그만둬버리고, 어. 그리고 어, 이제 목사가 돼서 좀 제대로 살아봐야 되겠다 하고 신학을 해서 그걸로는 졸업을 했습니다. 근데 어, 목사는 체질이 안 맞는다고 다시 또 다른 길을 어, 가고 말았습니다. 정말 머리가 비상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참 아까웠어요. 그 가지고 있는 이 학습 능력. 정말 똑똑했어요. 근데 마음의 중심이 안 잡히니까 자꾸만 이렇게 어, 방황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형한테 하나 배운 것은 분명히 있었는데 뭘 얘기하냐면, 자기가 똑똑하니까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인정을 받을 수도 있을 텐데 무슨 자리에서 누가 정말 앞에서 이제 강연을 하는 똑똑한 교수가 있었어요. 천재 말을 듣는 교수가. 그분이 강연을 하는데 그 형은 한 번도 교수로 교수라 불러본 적이 없어요. 어, 경상도 사람인데 저놈아는 왜 저러냐? 뭐 맨날 이렇게 <laughs> 교수도 저놈아라고 불렀어. 오늘 잘하네. 그러면서 어, 박수 쳐줘야 되겠네. 근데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재홍아, 야, 꼭 박수를 받아 좋은 건 아니야. 그냥 밑에서 바라보고 어? 우러러 보면서 박수를 쳐주는 것도 좋은 일이야. 기분 좋은 일이야. 근데 그때 그 말이 저한테는 굉장히 다가왔어요. 맞다. 왜 사람들이 이렇게 박수만 받으려고 하면서 아웅다웅하고 살까? 제 마음에 어떤 그런 자유함이 오더라고요. 그냥 박수 쳐주면서 응? 잘했다. 응? 훌륭해요. 박수를 쳐주면 나도 기분이 좋고 그 사람도 기분이 좋고 경쟁할 필요도 없고. 그런데 왜 사람들이 자기만 꼭 인정받고 일 등이 되려고만 할까? 오래 성기를 하면 거기에 자유함이 있을 텐데. 어렸을 때였는데 그때 그 교훈이 그대로 남아, 제게 남아 있습니다. 꼭 박수 받을 필요 없다. 음, 박수를 쳐주는 일도 좋은 일이다. 우리는 남을 칭찬하는데 어, 참 인색하죠. 예전에 이화대학의 이어령 교수라고 그분이 참 그 유명했었죠. 수필도 많이 쓰고 그분도 머리가 비상한 분이셨어요. 근데 그분이 축소지향적, 꽤 오래된 얘기입니다. 축소지향적 일본인이라는 책을 써가지고 굉장히 일본인을 잘 그 핵심을 짚은 책이라고 해서 우리 한국 사회에 베스트셀러가 됐었고 많은 어, 그 사람들의 또 역시 이어령이라는 갈채도 받고 그랬죠. 근데 이분이 어떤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교수님 책이 굉장히 많이 그 읽히고 있는데 음, 한편에서는 뭐 이런 비판도 합니다라고 얘기하니까 이분이 어, 굉장히 기분 나빠하면서 어, 한국 사람들은 너무 다른 사람들을, 다른 사람의 성과를 인정하는데 인색하다 하면서 어, 한국 사회가 특별히 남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드러내는 것을 봤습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주라 그러고 선생이라 그러는데 맞다, 내가 주와 선생이다. 그러나 나는 바로 요한복음의 십삼 장에 최후의 만찬 선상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죠. 나는 너희들에게 섬기는 자로 섰다. 선생으로서 내가 발을 씻기는 것은 너에게 본을 보이기 위한 것이다. 너희도 서로 발을 씻겨주는 것이 옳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는 섬기는 자로 왔다. 인자는 섬기러 왔다. 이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교만이 우리 인간을 타락으로 이끌었다 그러면은 바로 겸손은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서로 높아지겠다고 싸우는 제자들을 두고 몸소 섬김을 보이시면서 타락으로 이끄는 섬김받으려는 교만의 길을 가면 너희들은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너희들이 구원의 길로 가려고 그러면 반대의 길, 섬기는 겸손의 길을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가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것은 뭐냐? 바로 이 중요한 섬김의 예수님의 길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작은 잘못도 그걸 인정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점점 악을 쌓아가는 것이 될 수 있고, 우리는 또 동시에 선도 쌓아갈 수 있다는 걸 아시고, 우리가 늘 하나님 안에서 은혜 안에서 받은 은혜로부터 선을 쌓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배에 성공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늘 겸손으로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